8, 9, 10, 11. 자, 고생하셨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그거 혹시 보셨습니까? 넷플릭스 예능 피지컬 100 예고편 보셨습니까? 이 피지컬 100 유성민 선수 이거 피지컬 100 티 감사합니다. 와, 그거 보니까 대흉근이 약간 웅장해지더라고요. 최강 피지컬이라고 자부하는 백인이 모여서 서바이벌 게임 예능이라고 하는데 정말 기대됩니다. 근데 지기는 출연을 안 해도 이 피지컬 <laughs> 끝판왕 이 쥐뚱이를 빼놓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오늘 이 우리 지뚱이와 저기 우리 떼야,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이 누구죠?
강지.
맞아, 강준이도 있죠. 우리 저희 지기티비 베이비들, 과연 이 베이비들은 얼마나 피지컬이 좋고 1등은 누굴지 베이비 피지컬 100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준이네 집으로. 하나, 둘, 셋, 뿅! 자, 드디어 결전의 장소에 왔습니다. <laughs> 야, 근데 쟤 왜 저래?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냐? 따단딴. 선수들. 자, 선수, 야, 스피드. 자, 오늘 출전 선수. 자, 강준, 그리고 지뚱. 자, 일단 야야야야, 야, 출전 선수들. 자, 베이비 피지컬 100. 일단은 대결에 앞서서 체중 체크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할래? 자, 지뚱, 오케이, 오케이. 개최 장소가 원래 약간 이렇게 으시시 합니다. 그 피지컬 100도 으시시 했잖아요. 약간 그 느낌으로 뚱이 먼저 개최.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서, 서, 서.
5kg.
12.5kg. 자, 다음 강준 선수. <laughs> 좋아? 12.5가? 자, 우리 강준 선수 9.1kg 나왔습니다. 9.1kg. 저 개최하고 있는데 바로 체중을 불리다니.
<laughs>
그럼 가보자 이제. 자, 오!
오, 늘었다. 14.5kg.
체중은 세아 1등. 근데 사실 나이 대비하면은, 자, 일단 체중은 12.5, 9.1 데이터 분석됐습니다.
세아는 거의 저체중.
일단 우리 첫 번째 임지한 선수 평균 최고치를 넘어섰어요. 강준이도 9.1이면 여기거든요? 얘도 거의 최고야. 얘도 최고치 상위 1%인데 지한이는 얘는 좀 잘못된 거고. <laughs> 자, 첫 번째 종목은 일단 피지컬 100 예고편에 철봉에 매달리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보시면 제 친구 까로가 잘하려고 했으나 <clears throat> 자, 일단 그 종목이 있는데 저희 베이비 피지컬 100 같은 경우는 철봉에 매달릴 수 있는 아직 너 할 수 있다고? 코어와 그 하체 버티는 거, 또 얘네들한테 그게 또 엄청난 피지컬이기 때문에 첫 번째 종목은 지뚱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 이건 너 무조건 이겨야 돼. 너 주종목이잖아. 알겠지? 자, 갑니다. 지뚱쇼 첫 번째 도전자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나왔다. 12. 네, 선수 보호 차원에서 이렇게 여기까지만. 왜냐면 또 너무 많이 하면 좀 부담이 됐기 때문에. 자,
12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도 줄게, 너도 줄게. 알았어, 너도 줄게, 너도 줄게. 너만 안 준다고?
<laughs> 아니 지금 얘도 상위 1%. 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 얘도 먹는 거 좋아하네. <laughs> 상위 1%가 괜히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상위 0.1%는 <laughs> 괜히 되는 게 아니고요. <laughs> 자, 그러면 강준 선수. 근데 강준이가 발은 진짜 커요. 발은 진짜 큽니다. 자, 한번 이 발로 잘 버티면서 강준 할 수 있어! 강준. <laughs> 자, 거부하면 어쩔 수 없죠. 그럼 마지막 세아쇼. 발레 하듯이 준비 짝 차렷 시작. 1, 2, 3, 4. <laughs> 아, 역시 지뚱쇼는 지뚱이가 승리! <laughs> 야, 왜 울지마, 울지마, 괜찮아. 다음 종목은 네가 좀 유리할 수도 있어. 아, 야. 자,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한번 꺼줘. 앞에. 두 번째 종목, 이 피지컬이 사실 힘뿐만 아니라 스피드도 좀 중요하거든요. 공을 차지하는 뭐 그런 예고편이 나왔는데 거기 또 저희 플레이그라운드 윤성빈 선수가 나왔잖아요. 왜? 공주? 먹는 거 아니야? 상위 1% 아무나 되는 거 아닙니다. 애들 보면 다 먹으려 그래요.
시안이 먹는 건 줄 알아.
얘 지금 먹고 싶어. 상위 1%, 0.1% 아무나 되는 거 아닙니다. 자, 아무튼 저희 예고편에서 윤성빈, 저희 플레이그라운드 윤성빈 선수가 또 나와서 푹 하는 장면도 나오는데 베이비 피지컬 100은 공 쟁탈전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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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넌 이걸 먹으면 어떡해? 끝난 거 아니야? 아니 선수 침착, 선수 침착하세요. 자, 준비 시작. 자, 왜 이렇게 빨라? 아야야야, 여기 너 1등, 너 1등, 너 1등, 너 1등. 야, 여기 있잖아, 여기. 지뚱이는 근데. 야, 먹을 거, 먹을 거. 강준아 먹어. 아니, 강준아 잡으면 이겨. 야, 지뚱이가 쟤 뭐야? 야, 너 뺏겼잖아. 야, 너 뭐야, 넌 또. 얘 기는 거 보세요. 얘 기는 거 진짜 빨라. 와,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완전 지기 가짜 사나이 그 포복 아니야? <laughs> 지뚱이는 또 그렇게 움직입니다. 자, 2라운드 우리 스피드 대결은 강준이가 승리입니다. 자, 마지막 3라운드는 이제 그 피지컬 100 예고편에 보면 배 끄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멋있거든요, 그 장면. 근데 이제 최근에 <laughs> 얘네가 이걸 끌더라고요. 이거 장난감이 원래 이렇게 도는 건데 얘네는 이거를 끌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더 잘 끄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끌어! 여기까지만 올 수 있어! 이제 뭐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야, 너 좀 이따, 넌 좀 이따가. 넌 좀 이따가. 자, 닭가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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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가슴살.
끈다, 끈다. 어떡해. 오, 끕니다, 끕니다, 끕니다. 끌고 있어. 여기까지 오면 돼.
게임 오버.
지한아. 오, 바로 끌. <laughs> 끌 수 있어. 오, 또. 우와, 바로 끌었어. 아우, 성공. 강준아, 꼬꼬, 꼬꼬. 오, 끌어, 끌어. 강준 화이팅! 뭐 응원해, 빨리. 강준, 지뚱 너 운동을 해. 잡아먹으려고 하네. 닭가슴살 먹으려고. 성공. 강준 성공, 박수. 그만 먹어, 박수 쳐. 자, 준비. 여기까지 아빠 운동까지 시작. <laughs> 오, 그래. 야, 너네 잘 봐. 너네 아무리 해도 안 돼. 어우, 한숨 쉰다. 베이비 피지컬 100 해봤는데 사실 세아가 압도적으로 1등 했습니다. 만세! 그래서 세아가 또 압도적이기 때문에 김계란님이 또 피지컬 100 체조를 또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세아가 그거를 잘하는지 마지막 번외로 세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네 잘 봐! 자, 준비! 버피 테스트입니다. 자, 한 번 더. 자, 엎드려! 다시 앞으로 해서 점프!
나를 절대 못해.
야, 뭐야. 세아가 1등! 박수! 김계란님 만든 피지컬 체조는 이제 해보시면은 모든 분들이 이제 다 할 수 있는 그런 난이도로 설정해 놓으셨으니까 새해 건강해지자는 의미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지기티비 주인공들과 야, 얘 뺐는데. <laughs> 야, 뺏었어. <laughs> 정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 우량아들 아닙니까? 다음에 넷플릭스 피지컬 100에서는 우량아 100 한번 해주세요. 첫 번째 종목 떡빵 빨리 먹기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떡빵 빨리 먹기 강력한 우승 후보가 있으니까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넷플릭스 피지컬 100은 이제 설 연휴 마지막 날에 1, 2화가 공개된다고 합니다. 헬스에 관심도 없고 운동에 관심 없어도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서바이벌 게임이니까 때맘이랑 올 연휴 마지막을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지기티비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지컬 100!